그죠? 바람소리 나죠? 뭔 소리 나지? 오!
야, 이게 대박인데? <laughs>
잠깐만, 됐어요?
네, 됐어요.
신호 불 들어왔어. 좀만 이따가 한쪽으로 빠질게요. 선배님 저쪽으로 가, 저쪽으로. 위험하니까. 아, 블루투스가 꺼졌나 보네.
아, 지금 붙었어, 그거? 들려? 말해봐봐.
잘 들려.
잘 들려? 오케이. 자, 천천히 달립시다. 신호기 있으니까. 다시는 안 탄다 그러니까.
너의 그 한마디 말도 그 웃음도 나에겐 커다란 의미. 너의 그 작은 눈빛도 쓸쓸한 뒷모습도 나에겐 힘겨운 약속.
영상 초반에 둘째 아들을 텐덤한 502 형님이 무거워진 차무게로 제꿍하는 모습을 보실 수 있었습니다. 다행히 위험한 상황은 없었습니다. 아빠 따로 나온 둘째 아들 우기 참 기특하고 귀엽습니다.
저 불어온 넌 향긋한 바람, 나 이제 뭉게구름 위에 성을
오늘은 남양주 라이더존에 가서 중고바이크 구경도 하고 근처에서 식사를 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너의 그 한마디 말도 그 웃음도 나에겐
현우가 고생했어. 아이고 힘들어. 아이고 힘들어. 아이고 힘들어.
작은 눈빛도 쓸쓸한 뒷모습도 나에겐 힘겨운 약속.
<laughs> 어? 야, 이게 뭐야 이게. 어? 뭐 이런 바이크도 있네. 야, 이게 빅토리 비전.
아, 이렇게 생겼구나.
이것도 나는 안 이뻐.
사이버 차다.
예?
사이버.
그 무슨 공상과학 영화에서 나올 것 같은 그런 느낌 아니에요?
야, 이거 연료 게이지를 이렇게 만들었구나.
아, 그럼 요만큼 있는 거야 지금?
지금 요만큼 있는 거지.
이걸로 이렇게 단차로.
뽑히로 높이로.
야, 그러네.
야, 이게 지렛대인데?
이런 것도 비싸요 이거.
튜닝 코스.
이거 883 커스텀. 스글이 많이 안 보이네요.
저쪽. 스글은 로드킹, 울트라, 스글 이 세 가지는 늘 물건이 딸려요.
아, 그래요? 아, 여기도 있구나. 이거 몇 년식이에요?
인터페이스가 16년이에요.
16년?
액정이 크게 돼 있는 거.
예. 주행거리가 얼마나 탔죠? 많이 안 탔네.
22,000원. 예, 얼마 안 탔습니다.
와, 사장님 이거 얼마예요?
2,750.
2750, 16년식.
예, 예.
16년? 엄청 부담스러울 것 같은 느낌인데, 그렇진 않아.
와, 이거 엄청 연식 오래돼 보이는데? 아, 나는 이거, 난 싫어. 내가 팔이 짧거든요? 그죠? 아, 이거 왜 타지? <laughs>
덜 서는 느낌, 덜 서는.
이거 뭐야, 이거? 이게 스프링거.
스프링거 맞아.
예.
헤리티지 스프링거.
예.
아, 저렇게 생겼구나, 시트가.
얘도 뭐가 되게 특이한데? 이거 뭐야, 이거?
뭐야? 로드킹 같기도 한데.
저 일본차 같은데, 느낌상으로는?
미드나잇 스타?
야마하 같은데, 그죠?
야마네, 야마.
야마하 미드나잇 스타.
미드나잇 스타네.
이름 들어본 것 같아. 우와.
이거 끌고 다녔네.
와, 이거 초포. 와.
와, 이거 부담스러워서 어떻게 타네? 뭐야.
로얄 엔필드. 완전 클래식하다, 이거.
진짜 클래식하다, 이거.
어? 와.
야.
진짜 뭐 1차 세계대전, 2차 세계대전에 나왔을 것 같은.
그러니까 독일군이 탔을 것 같아.
야, 저건 또 뭐야? 발키리 룬인가, 저게?
예, 룬입니다.
아, 참, 이거 완전히 특이하게 생겼다, 이거. 야.
엔진 사이즈가 차다, 차.
잘 봤습니다. 네, 다음에 또 들릴게요. 네.
딱 좋아. 아. 자, 오른쪽으로, 오르막인데 오른쪽 뒤로 바짝 꺾어야 돼요. 여기 유턴식으로 약간 이렇게. Oh my 바비. Oh my 바비. 자, 식사를 맛있게 하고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제가 바비에서 제일 마음에 드는 부분은 이 시트 색깔, 브라운 색깔이죠. 그래서 바비 브라운. 자, 부자라이딩, 부자 되십시오.
Can I call you baby? Can you be my friend? Can you be my lover until the very
10회 특집 포천 라이딩 영혼이 가시질 않습니다. 우려와 걱정 속에 무작정 시작했던 채널이 벌써 10회 영상이 나갔고 구독자 330명에 누적 조회수 13,000회를 기록했습니다. 그 누구의 도움 없이 지금까지 해왔다는 사실에 나름 뿌듯합니다.
I need somebody who can love me at my worst. No, I'm not
넘쳐나는 각종 미디어 속에서 지극히 평범한 제가 만든 많이 부족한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회가 거듭할수록 구독자님과 시청해주시는 분들의 소중함을 가슴 시리게 느끼고 있습니다. 언제까지 할 수 있을지 알 수 없지만 앞으로도 계속 응원 주시면 바비쥬만의 이야기를 만들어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랜만에 댓글 달아주신 두 분 선물 드리겠습니다. 2편에서 스쿠터 비본 산 걸 후회했는데 영상을 보고 산 걸 다행으로 느껴졌다는 배상인님, 10편에서 구독자라고 하시며 같이 달리고 싶다고 댓글 달아주신 손재영님, 두 분 협찬품 얼라이브 남녀 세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7편 영상 하단 설명에 문자나 메일 보시고 배송지 정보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In you I put you first.
자영업자 바비쥬답게 앞으로 구독자 500명이 되면 실제 자영업을 하고 계신 분을 돕는 이벤트를 계획하고 있습니다. 주변에 많은 홍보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즐겁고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바비쥬였습니다.
I need somebody who can love me at my worst.